자, 컨텀 코인이 오늘도 이렇게 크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제 정말 다 털고 나와야 되는 건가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가 진짜로 알아가야 되는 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건발이 컨텀 코인의 엄청난 수급과 거래랑, 그리고 가격 상승의 배경에는 누가 있고, 왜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 내는지 꼭 알고 가셔야지, 앞으로 다가올 엄청난 변동성에 정확히 대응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정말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이진 정보로만 정리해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주시고, 마지막에 저희가 더큰 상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재단의 일 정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렇게 해서 이퀀텀 코인은 최근 정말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고점들에 비하면 아직도 현재 낮은 곳에 있단 거죠. 그런데 저희가 이퀀텀 코인에 계속해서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앞으로 더큰 수가 거래량을 추가로 동반하면서 위로 크게 한번 쏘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현재 이 컨텀 코인은 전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필두로 이 바이비트, OKX, 비트겟 등 대형 거래소에서 엄청난 자금 유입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대한민국 대표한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우리 49. 이 4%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보여주면서 현재 엄청난 돈이 대한민국에서 이 퀀톤코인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이 수치가 빠르게 급증하였으며 현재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이 단기간 내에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 IP들을 역추적해보았더니 정말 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들을 역추적한건데요. 보시면 일정한 금액과 패턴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유입이 발생하고 있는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모든 종의 세력이 엄청난 물량을 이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이 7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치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위의 지갑에선 계속해서 이 물량이 늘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정말 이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7월 본격적으로 상승 모멘텀으로 전환하면서 큰 변동성도 동반하였죠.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막대 물량을 쓸어 담았고 이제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면서 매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많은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텐데 그 신호탄이 팔을 들어서 터지기 시작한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컨던 코인은 이제 세력들에 의해서 크게 한번 펌핑이 들어올 겁니다. 이후에 본인들 만아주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겠다는 속셈인 거죠. 그러니 이번엔 저희도 여기서 같이 매도하고 나오자는 거예요. 왜냐 자칫 이타이밍을 놓쳤다간 결국 물량을 소화지 하 못한 시장이 가격을 전부 뱉어내 내면서 또 아무것도 모르고 탑승한 개인들만 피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 저희도 당연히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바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퀀텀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에 다시 한번 물량을 크게 털어내면서 과거에 만들었던 차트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 저디한 명의 퀀텀 코인 홀더로서 2025년 한해 정말 힘든 구간 지나오지 않았습니까? 특히 올 초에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드디어 손실 복구할 뿐만 아니라 수익까지 이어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제가 이 블록체인 업계에 꽤 오래 종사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입수했어요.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 모두 확인했으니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겁니다. 다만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번 하반기 이 건통코인 꼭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 피하자는 거죠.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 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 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 목표값만 보내드리고 있어요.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릴 수 있게 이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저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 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제 정보를 도용, 사칭하여서 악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 이전 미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잘 돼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 갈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뭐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봐야죠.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락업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크게 한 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락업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리플랩스 재단 CEO 이브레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이처럼 이런 낙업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 비트코인은 현재 아주 높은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죠. 그렇지만 알트코인들은 아직 못간 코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서 급등을 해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 난 상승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있죠. 그리고 그때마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자료 정리 취합해서 영상으로 찾아뵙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촬영하고 편집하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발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볼 일 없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쌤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